안녕하세요. G뉴스입니다. 국민의힘 중앙당사 압수수색에 대한 내용 상세히 정리해드립니다. 여의도 한복판 한 건물 앞에 낯선 긴장감이 감돕니다. 정장을 입은 수사관들이 무전기를 들고 출입문을 지나갑니다. 그들이 향한 곳은 국민의힘 중앙당사. 일 년도 채 되지 않아 같은 장면이 다시 재현되고 있습니다. 작년 십일월로 시간을 돌려봅니다. 당시는 총선 공천 준비가 한창이던 시기. 정치 브로커 명태균 씨가 특정 인물의 공천을 돕는 대가로 거액을 받았다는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검찰은 명 씨와 국민의힘 내부 인사들 간의 연결고리를 의심했고 증거 확보를 위해 여의도 중앙당사와 국회의원회관 기획조정국을 동시에 압수수색했습니다. 수사관들이 들고 나간 것은 조직국과 기획조정국의 전산자료, 공천 관련 문서들이었습니다. 당은 법적 절차에 따라 협조했다고 밝혔지만 공천 직전 여당 심장부를 털었다는 정치적 해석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천이십오년 팔월 십삼일 이번엔 김건희 특검팀이 중앙당사 문을 두드렸습니다. 목표는 건진법사로 불리는 전 모 씨와 통일교 인사들이 국민의힘에 조직적으로 입당해 영향력을 행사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김건희 여사와의 연결고리가 있었는지를 규명하는 것. 사무총장실, 전략기획국 그리고 의원회관 기획조정국까지 타깃은 작년과 거의 같습니다. 이번엔 특히 당원 전체 명부 제출 요구가 포함되며 개인정보 침해 논란이 함께 불거졌습니다. 압수수색 소식이 전해진 지 몇 분 만에 당 내부는 긴급 대응에 들어갔습니다. 원내행정국은 의원과 보좌진에게 당사 삼 층 집결이라는 문자를 발송했고 나경원, 유상범, 곽규택, 조정훈 의원 등 지도부가 속속 도착했습니다. 송언석 비대위원장은 깡패 지시자 빈집털이범 행위라며 전당대회 한복판에서 벌어진 정치보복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곽규택 수석대변인도 과잉 수사이자 정당활동 침해라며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두 사건은 명칭도 배경도 다릅니다. 작년엔 검찰이 공천 브로커 사건을, 올해는 특검이 종교 비선 개입 의혹을 파고들었습니다. 그러나 공통점이 선명합니다. 첫째, 두 번 모두 당의 핵심 부서가 직접 수사 대상이 됐습니다. 둘째, 정치적으로 가장 민감한 시기 총선 공천과 전당대회에 압수수색이 진행됐습니다. 셋째, 명태균이든 건진법사든 여권 내부와 연결된 의혹이 중심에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반복된 장면이 던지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혹자는 이를 정당한 법 집행이라고 말합니다. 권력의 크기에 상관없이 법 앞에선 누구나 평등하다는 원칙이 작동한 사례라는 것입니다. 반면 또 다른 시각은 이를 정치적 힘겨루기의 결과로 봅니다. 정치 일정의 핵심 시점에 맞춰 상대 진영의 심장부를 압박하는 전략이라는 해석이죠. 오늘 압수수색이 끝난 뒤에도 정치권의 긴장은 풀리지 않았습니다. 당 자료가 얼마나 확보됐는지, 그것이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아직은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건 있습니다.
명태균이든 건진법사든 그리고 검찰이든 특검이든 일 년도 안 돼 같은 건물 같은 부서가 다시 수사선상에 올랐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우리 정치 구조 속 깊은 문제를 드러내는 경고음일까요? 여러분은 이 두 번의 압수수색 어떻게 해석하시겠습니까?